안녕하세요, 이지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등 운동 배워볼 거예요. 밴드로 당기는 등 운동 두 가지 배워볼 거고요. 하나는 lat pulldown을 밴드로, 하나는 시티드 로우를 밴드로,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쉽고 간단하게 배워볼 거예요. 여러분, 저희가 이지빵 만드는 거를 운동 끝나고 뒤에 이렇게 보여드렸었는데, 이제 그거 따로 분리해서 조리편으로, 조리편? 요리편? 이렇게 분리해가지고 이제 업로드 해드릴 거예요. 그렇게 참고해주세요. 자, 지금 배워볼 등 운동 1번 lat pulldown. Lat pulldown은요 15개씩 3세트 하시면 되고요. 시티드 로우는 더 쉽기 때문에 20개씩 3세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항상 만나볼 사람 있죠? 오늘도 연우 티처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우티처입니다.
빠라바밤 빠밤
빠바바바밤이야?
빠라바밤 빠밤. 자, 오늘 연우 티처 오늘 의상이 굉장히 이렇게 보시기 해서 등 운동하기 어쩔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워서 입었다고.
자, 오늘도 운동화로 가시죠. 뭐?
요리로?
요리로? <laughs> 자, 밴드를 이용해서 lat pulldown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등을 잘 비춰주셔야 돼요. 그쵸? 자, 처음에는 어깨 넓이만큼 이렇게 잡으실 거예요, 밴드를. 그래서 만세, 만세한 상태에서 텐션을 가지고 팔꿈치를 굽혀서 뒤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자, 앞에서 봤을 때는요, 어깨가 뒤로 다 넘어가서 어저비처럼 보일 수 있어요. 다시, 자, 뒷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어깨 넓이에서 팔 만세. 여기서 텐션 가져가면서 가슴 들어오면서 등의 근육을 조입니다. 자, 그리고 다시 텐션을 풀지 않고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팔꿈치를 당겨서 가슴 들어주면서 등의 근육을 조여주고요. 다시 가슴 들어온 상태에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아시겠어요? 옆으로 보여드려요. 옆으로. 자, 가슴 들어놓고 골반 살짝 뒤에 있어요. 텐션 가지고 들어오면서 등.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한 번 더. 자, 당길 때 호흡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laughs> 자, 이제 연우 티처 모시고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생각난다.
네. 구독!
구독!
자, 만세. 자, 너무 넓어요.
어떻게 잡아요?
어깨 넓이 이만큼이에요. 이만큼. 네. 자, 여기서 텐션을 이렇게 늘린다고 생각하고 뒤로 넘어올 거잖아요. 가슴 들어오는 상태에서 팔꿈치를 굽혀서 이렇게 들어왔을 때 보세요, 여러분. 팔꿈치하고 허리하고 거리가 일정하게 떨어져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잘은 안 보이겠지만 얘보다 얘가 더 뒤로 나와 있어요. 그쵸? 살짝 더 앞으로 팔꿈치를 밀어넣는 느낌. 그런데 밴드가 허리춤까지 내려와서 바깥으로 열어줘야 돼요. 이렇게 했을 때 등이 조여져요. 자, 그대로 다시 한번 제자리 갔다가 우리가 돌게요. 뒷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자, 잘은 안 보이지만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여기 뭐 났어요. <laughs> 자, <laughs> 자, 텐션 가슴 들어놓고 어디까지? 허리춤까지 밴드가. 자, 그러면 어때요? 등이 조여지는 게 보이죠? 이렇게 견갑이 두 개가 붙어요. 가슴 들어놓고 다시 그대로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이거 너무 시원하다.
네, 다시 가슴 들어놓고 골반 살짝 빼줘요. 네, 팔꿈치를 허리까지. 네, 그렇죠. 여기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당기는 힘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위치를 똑같이. 그러니까 여러분은 거울을 보고 하셔야 돼요. 네, 잘했어요.
허리가 엄청 시원해요, 여러분. 아니, 허리란다. 어깨가 너무 시원해요. 저처럼 이렇게 말려서 일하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맞죠? 이렇게 round shoulder로 어깨 말아져 있으신 분들 어깨를 이렇게 뒤로 다 넘겨주잖아요.
시원하다.
그래서 어깨도 시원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골반을 살짝 뒤로 빼고 있는 상태에서 조여지기 때문에 기립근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요. 기립근에도. 그래서 허리에도 되게 좋고 등에도 좋고 round shoulder 교정하는 데도 좋아요.
선생님, 밴드가 없으면 그냥 이렇게 내리면 돼요.
그렇죠. 밴드가 없을 때는 우리 이렇게 lat pulldown 기구 이렇게 당기잖아요. 이렇게 당기는 느낌으로 당기시면 돼요. 보세요. 약간 달라요.
시원해. 너무 시원한데?
이렇게 짜지는 거랑 여기서 이렇게 짜지는 거랑 조금 다르긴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당기셔도 되고요. 뒤에서 이렇게 당기셔도 돼요. 그럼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 조금 더 깊숙하게 들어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12개 한 세트로 해서 제가 한 세트 같이 해볼게요. 잘 보시고요. 원래는 거울을 정면으로 보고 하셔야 돼요. 그래야 팔꿈치의 위치가 맞아서요. 허리까지. 제가 스스로 검기 뒤로 뺐어요. 자, 갈게요. 하나 하면 오, 이거 세다. 다시 제자리. 자, 둘, 고정 허리춤에서 고정. 되도록이면 하는 동안에 팔목이 꺾이지 않도록, 밴드에 따라가서 꺾이지 않도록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자, 네, 돌아올 때도 텐션이 빠지지 않게 가지고 오세요. 다섯 하고 돌려주시고, 여섯, 하고, 자, 일곱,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천장으로 돌려주고, 하나 더, 열, 두 개 남았어요. 12개 하기로 했죠? 하나, 하나 더, 자, 둘.
오, 진짜 시원하다 이거. 여러분들 정말 시원해요. 이거 꼭 하세요.
자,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회원님들 round shoulder 어깨 교정할 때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자, 여기서 가지고 왔어요. 허리춤에 왔어요. 그러면 팔꿈치를 허리춤에다 붙여요. 붙였다가 그대로 바깥쪽으로 열어주고 다시 가지고 왔다가 그대로 바깥쪽으로 열어주는 동작을 10번씩 반복하세요. 하시면 견갑이 뒤에 우리 견갑골이 열어졌다가 조여졌다, 열어졌다가 조여졌다 하거든요. 어깨가 말아주면요, 견갑 자체가 앞으로 말려요. 그거를 뒤로 열어서 제자리로 넣어줄 수 있는 되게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거 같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시티드로우 동작 해볼 텐데요. 제가 집에서 할 거니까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집에 무거운 물체가 있으면 그 무거운 물체에 걸어도 되는데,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하는 게 이렇게 매듭 가운데다가 져가지고요. 집에 그냥 방문 있잖아요. 방문에 위에서 당기실 분들은 위에다 거시고, 약간 위치가 이렇게 고리를 문 밖으로 내주고 문을 닫아요. 그럼 여기 위치에 고정이 되잖아요. 그럼 여기 상태에서 지금 얘는 유리문이기 때문에 고정이 잘 안 되니까 제가 반으로 닫힌 거고요. 고정이 됐다 생각하면 여기서 가슴 두고 이렇게 당기는 동작이 들어갈 거예요. 예를 들어서 좀 더 밑에다가 나는 밑에서 당기는 거 좋아하니까. 자, 이렇게 놓고 자리에 앉아요. 자리에 앉아서, 어마! 실패! <laughs> 아히! 한 번만 더. 자, 죄송해요. 머리가 일어나면 너무 고생이가 있어. 들고 있어야지. 내가 배 안 겹치니? 동생아?
안 겹쳐요.
<laughs> 자, 여기서 이거 나올까 무서운데 여러분 집에서는 안 나와요.
겹쳐도 괜찮아. 그건 겹친 목살.
여기는 유리문이어서 이런 식으로 당겨주시면 되는데 이거 위치는 본인 편한 위치 찾아서 하시고요. 저는 오늘 만약에 집에 식탁이 있으시죠, 여러분? 식탁 있으시면 식탁에 걸어요. 의자는 놔두고, 자, 이걸로 식탁은 대부분 무겁잖아요. 식탁에다가 걸고
의자 있잖아요.
집에 앉아요. 팔이 나와야 되니까 여러분 이렇게 앉았다 치고 요거 있어도 괜찮아요. 자, 어머! <laughs> 실패! 머리가 일어나면 너무 고생이다 있어.
어서.
계속 실패! 자, 찍고 있니 동생아? 자, 우리는 무거운 게 이거니까 여기다가 놓고 가운데 맞춰서 서서 해도 되고 앉아서 해도 되는데 등 운동의 가장 기본은 뭐냐면 가슴을 천장으로 잘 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잡고 당길 때 이렇게 다시 당길 때, 자, 등! 가슴 들어놓고 엉덩이 뒤로 까놓고 엉덩이 뒤로 회전 한 상태에서 하나, 천천히 놔주고 둘, 천천히 놔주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앉아서 해도 돼요, 여러분. 근데 앉아서 하실 때는 발을 좀 받쳐주시는 게 좋은데, 홈트가 이것이 여간 힘든 일이네. 자, 아, 이상해. 실패. 아이고.
어머.
아, 어떡해. 오늘 계속 실패야. 힘이 너무 세.
자, 여러분, 여기는 저희 집이에요. 자, 매듭 묶어서 문에 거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집 문마다 조금씩 달라서 잘 안 들어가실 수 있으니까 손 조심히. 어이구, 손을. 자, 됐어! 됐어요. 매트는 이렇게 놔야 되겠죠. 또 앉아요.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아까 저희가 센터에서 시티드로우 문에 걸어보려고 했는데 이게 잘 안 됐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홈트레이닝이니까 제가 밴드를 집으로 직접 가지고 와서 해드린 거예요. 자, 이제 연우 티처 모시고 시티드로우 동작 알려드릴게요. 손 한번 말아서 잡아. 이렇게. 자, 뒤꿈치 무게중심 주고 골반 회전, 가슴 들어놓고 당기면서 배꼽, 당기면서 배꼽. 자, 이때 어깨가 앞으로 다 나가 있으면 안 되지. 같이 다시 무게중심 이렇게 내서 얘 같이 넘어와 줘야 돼. 다시 천천히 놓고 당기면서 가슴. 팔로 당기는 게 아니고 가슴을 들어주면서 등에서 당겨주는 거잖아. 그렇지! 다시 들여 마시고 당기면서. 그렇지. 다시 당기면서
이거 쌤 어려운데요?
들여 마시고 당기면서. 오케이. 자, 뒤에 찍어주세요. 오케이. 자, 손이 좀 더 아래. 좀 더 아래로 당긴다 생각하면 돼요. 다시 들여 마시고 손이 배꼽 아래. 그렇지. 자, 이거를 손으로 당기는 게 아니고 가슴 들어서 등으로. 그렇지. 이렇게 등에 자꾸 조이고 뒤에 보여요?
어우, 선생님.
자, 아우, 그러지 말고 섹시해.
아우, 아우, 아우.
다시 놓고 와우. 다시 뭐 났어요?
<laughs> 아우, 자꾸 뺏기지 말라고.
자, 보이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 어려울 거 없죠? 가슴 들어놓고 엉덩이 뒤로 빼놓고 손으로 당기는 게 아니고 팔꿈치로 밀어주면서 가슴을 빡 들어준다. 그리고 기립근에도 힘이 들어가고 등에도 힘이 들어간다.
아, 힘들어.
손이 가슴에 있으면 안 돼. 당겼을 때 허리, 배꼽 여기 있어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손이 니은자가 나와줘야 돼요. 여기 아니고 여기. 이렇게. 그만해.
아, 이거 배치기 하는 거.
또 시작한다.
<laughs>
자, 그러면 연홍쌤하고 10개만 저희가 예쁜 동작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레디?
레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1초 버티기, 다섯. 자, 따라갈 텐션 놓치지 않고 천천히, 여섯, 자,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자, 여러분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등에 자극 오는 거 느껴지신가요? 요거는 포인트가 허리도 아파야 돼요. 허리도 아프고 어깨가 둘이 다 뒤로 넘어가는 느낌, 견갑이 둘이 만나는 느낌, 짜져서 요 느낌을 잘 살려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이지빵은 이 다음 영상으로 따로 만들어서 보여드릴 거예요. 네, 그러면 오늘도 운동 수고 많으셨고요. 실전편 또 올릴 테니까 그거 보고 열심히 운동하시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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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